안녕하세요. 썰스타그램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아직 미혼이고 일에 매달려 사느라 그 흔한 연애도 제대로 못 해봤죠. 저에게는 늦둥이 남동생이 있었는데 어릴 적부터 엄청난 차별이 있었습니다. 언니도 저도 사람 대접을 못 받고 살았다고 하면 맞을 겁니다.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부모님은 아들인 동생을 떠받들고 살았고 저와 언니는 항상 찬밥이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 공부도 열심히 했었고 좋은 직장도 얻었지만 그것들은 부모님들께 당연한 것들로 여겨졌습니다. 남동생의 경우 아무리 좋은 학원과 과외를 붙여도 성적이 오르지 않았고 생일 파티를 호텔에서 열어줄 정도로 과하게 뒷바라지를 했는데도 늘 친구들과 트러블이 있어서 학폭위까지 열 정도였습니다. 하지 말라는 짓은 다 하고 오토바이 몰래 타다가 반년을 입원하고 결국 삼 세에서 대학을 가자마자 중형 세단을 뽑아주었습니다. 한마디로 기가 찬 일이죠. 해달라는 놈이나 그렇다고 해주는 부모님도 정말 이해가 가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은 서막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대형 사고의 전말에 비하면 모기 뒷다리 정도였으니까요. 그렇게 온 집안을 들쑤시던 동생이 졸업도 하기 전에 임신을 시켜 여자를 데려왔습니다. 예상은 어느 정도 했지만 설마 했는데 바로 눈으로 확인을 하고 나니 어이가 없었습니다. 친정이 사업도 몰락한 터라 몸만 하야 했고 그렇다고 직장이 있나 학벌이 좋기라나 정말 어느 한 구석 마음에 드는 곳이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화가 나고 실망을 했지만 그래도 손주를 일찍 보게 돼서 그거 하나는 마음에 드셨는지 예비 며느리에게 다이아 세트부터 최고급 강남 아파트까지 다 안겨주셨습니다. 언니와 제가 아무리 말려도 너희들은 욕심내지 말라고 호통치시면서 샘내지 말라는 말만 반복하시는 겁니다. 겉으론 그랬어도 아버지는 서운한 마음이 있었는지 계속 속앓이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다른 집 결혼식에 다녀오면 혼자 그렇게 술을 드셨다고 했는데 정말 얼마 되지 않아 간암 진단을 받게 되셨어요. 믿기지 않았죠. 올케라고 부르기도 싫지만 동생의 아내는 아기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병원에 와보지도 않았고 저와 언니는 엄마가 연세가 있으셔서 간병이 어렵다는 것을 아는지라 물심양면으로 열심히 도왔습니다. 전 밤을 새고 출근하는 일이 잦았고 만성 피로에 온몸이 다 뻐근했죠.
그래도 참고 계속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 동안 투병을 하시더니 여기저기 전이가 되셔서 수술 항암 치료의 반복이었고 결국 복수가 차오르더니 어느 날 숨을 거두셨습니다. 저나 언니는 화병이라고 결론지었고 동생 부부는 한술 더 떠 이제 어머니는 자기네가 모실 테니까 손 떼라는 말도 했습니다. 없는 시간에 진심으로 매달려 간병을 하고 치료비를 지원했던 저와 언니는 정말 화가 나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마음 같아선 멱살 잡고 싸우고 싶었는데 혼자 계신 어머니를 생각하면 차마 그럴 순 없었습니다. 결국 모두가 반대하는 합가를 했고 예상대로 그 여파는 컸습니다. 저희는 엄마가 아버지를 잃고 마음의 상처가 커서 앓아 누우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동생에게 건물까지 증여해주고 사업자금을 좀 더 마련해보려고 끙끙대다가 병이 오신 것이었죠. 이 배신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올케가 한 짓이라고 생각했지만 차마 한판 거하게 붙어서 풍파를 일으키기엔 이런저런 문제들이 걸려있어 걱정스러웠습니다. 제대로 된 직장생활도 못해본 인간이 사업을 한다고 온 집안 재산을 거덜내는 게 저희는 미덥지 않았습니다. 한번 판을 벌리면 수억은 기본으로 날리는지라 늦둥이 아들에게 몰빵하는 엄마도 원망스러웠습니다. 연세 드신 엄마 편하게 사시라고 저희는 다 양보한 건데 막상 집에 가보니 올케는 베이비시터 써가면서 백화점 쇼핑을 다니고 피부과를 다니면서 돈을 물쓰듯 쓰고 있었습니다. 엄마는 몸도 안 좋으면서 먹거리 쟁여놓으며 어떻게든 잘 먹이고 잘 입히려고 애쓰고 계셨고요. 참다 못해 저희 둘은 그따위로 할 거면 학과 관두고 나가라고 했더니 동생이 미친 듯이 화를 내면서 남의 일에 상관하지 말라며 저희 둘에게 소금을 뿌리며 내쫓았습니다. 그러고는 비번까지 바꾸며 절대 집안에 발을 들이지 못하게 했습니다. 상식 밖의 일을 벌인 동생보다 그걸 눈뜨고 당하는 친정 엄마가 더 이해 불가였습니다. 저와 언니는 미친 동생 부부보다 어머니의 안위가 더 걱정돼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집안을 살려야만 했습니다. 언니와 저는 일단 올케의 집안부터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상견례 때 나온 사돈 어른들은 알고 보니 알바를 쓴 거였고 시골에서 농사짓다 노름에 빠진 동네 양아치가 아버지고 그 옆에서 소장논을 하는 분이 친정 엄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결혼 삼 년 만에 알아낸 것 치고는 경악스러웠습니다. 남동생은 이미 알고 있었고 그래도 어떻게든 처갓집에 돈 대주느라 사위 노릇을 그렇게 했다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기가 찼죠. 이건 완전 사기 결혼 아닙니까? 그리고 더 놀랄 일은 올케란 년이 이미 결혼 전에 사귄 남자가 따로 있었습니다. 동거만 무려 오 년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모르고 제 동생은 입안에 혀처럼 구는 올케에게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언니와 전 어떻게 하면 한 방에 이 집구석을 날려버릴까 고민하고 또 고민했습니다. 결혼 전 동거 사실이나 상견례 사기건을 캐내자니 이유 없이 버려질 네 살짜리 조카가 안 됐고 불쌍하고 감정이 섞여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하지만 이 결혼을 길게 끌고 갔다간 제일 피해보는 건 친정엄마였기 때문에 저희는 이쯤에서 터뜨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엄마가 증여해주신 재산의 반 이상이 처가에 흘러 들어갔다는 것과 사돈댁이 다 거짓으로 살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그 점을 감쪽같이 속인 것과 아들이라는 이유로 끝까지 감싸고 돌았다는 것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동생 부부와 엄마가 있는 자리에서 폭로했습니다. 그러자 올케는 미친 듯이 억울하다며 통곡을 했고 저희 엄마는 그 자리에서 혼절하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동생이란 인간은 앞으로 함부로 떠들면 다 죽여버리겠다는 말을 뱉으며 응급실로 엄마를 데려갔습니다. 저희의 진심 어린 의도는 묻혔고 그냥 완전히 재산 욕심에 눈이 어두워 형제간의 이간질하는 누나들의 생지랄이 되어버렸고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그래도 정신이 들었는지 엄마는 더 이상 원조해줄 수 없다면서 동생 부부에게 모든 경제적 지원을 끊겠다고 얘기했고 저희는 유언장을 다시 수정해서 공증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일은 잘 마무리가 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순진한 저희들의 착각이었습니다. 응급실에 간 김에 정밀검사를 받게 된 엄마는 급성 뇌경색 초기 증세가 나타나서 입원과 시술을 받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초기라니까 그다지 걱정하지 않았는데 시술 후 섬망 증세도 나타나고 간병인도 감당하기 힘든 후유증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상황은 저희도 예측하지 못했던 터라 놀라고 또 놀라웠습니다. 동생 부부는 간병할 여력이 안 된다면서 엄마를 알 수 없는 지방의 요양병원에 모셨던 겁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간섭하지 말고 연을 끊자면서 모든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렇다고 주저앉을 저희들이 아니었습니다. 동생 부부는 돈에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건지 결국 불법으로 어머니의 모든 재산을 자신의 명의로 돌리기 직전에 저희는 고소를 했고 경찰의 도움으로 어머니가 계신 요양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잘 드시지도 못하고 재활은커녕 침상에만 묶인 채로 대소변까지 봐서 다리 근육은 빠지고 정신도 오락가락 하신 상태였습니다. 겨우 대학병원에 모시고 제대로 된 치료가 시작되면서 드디어 두 인간을 찾아 나섰습니다. 전 법적 대응과 함께 동생 부부를 부셔버리겠다는 생각에 사무실에 찾아갔습니다. 비서들이 포진했지만 한때 유도부 청소년 대표로 출전했던 절 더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사장실로 들어가 동생을 업어치기로 매다 꽂았습니다. 네가 그러고도 사람 새끼냐? 개새끼도 그렇게는 안 해. 그러자 부스스 일어나더니 은수 엄마 짓이야. 나도 걔 어디 갔는지 몰라. 나도 피해자야. 피해자라고? 어이 상실이네. 여태같이 짝짝꾼 할 땐 언제고. 너 그러다가 지옥 가. 이 겁대가리 상실한 놈아. 저와 언니는 그날 바로 올케를 찾아 나섰습니다. 알고 보니 재산도 친정 명의로 돌려서 백수건달 사돈 총각과 염치없는 친정 부모가 합세해서 말도 안 되는 기획부동산 사무실을 차려서 사기를 치고 있었습니다. 제삼 기 신도시 땅에 대규모 쇼핑몰이 들어선다면서 정부에서 비밀리 추진 중이라는 썰을 풀고 있을 때 저희가 들이닥쳤습니다. 전 올케와 눈이 마주치자 손에 들고 있던 수박을 얼굴에 던졌습니다. 멀쩡한 집안 말아먹게 만드는 재밌니? 고소해? 형님, 저한테 왜 이러세요? 뭐? 형님? 웃기시네. 이러시면 경찰 부를 거예요. 그럴 줄 알고 같이 왔거든? 올케 친정 식구 일당은 사기죄로 바로 연행되었고 저와 언니는 그제서야 온전한 정신을 찾은 다음 엄마의 간병과 재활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썰스타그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